마지막 이 차 시험 볼 때 예상 문제를 풀어주셨는데 그게 시험장에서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네 살 대학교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 공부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교통 직계 관련해서 취업을 희망해서 공부를 하게 되었고, 공부 기간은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공부하기 전에는 뭐 딱히 알고 있는 것도 없고 딱히 지식도 별로 없었습니다. 강의 및 자습 시간 배분과 하루 일과는 뭐 가끔씩 알바하고 학교 다니고 남는 시간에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루에 한 과목씩 공부를 하게 되었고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한 번에 했던 것 같습니다. 과목별 공부법은 뭐 아시는 바와 같이 법규 조사론, 제연론, 그 다음에 운동학 이렇게 있습니다. 아무래도 법규가 암기가 좀 많다 보니까 제연론하고 조사론, 운동학을 먼저 공부하고 법규를 가장 마지막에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법규 공부할 때는 좀 많이 힘들었는데 일단 무작정 암기를 하는 것보다는 문제를 풀어가며 암기를 하는 위주로 해야 했던 것 같습니다. 나머지 세 과목들은 그냥 이해하고 문제 풀고 확인하며 그냥 알고 있는 내용을 확인하며 그냥 복습하면서 공부하였습니다. 과목별 공부 비중은 초반 삼 개월은 그냥 법규를 제외한 나머지 세 과목만 하고 나머지는 이제 나머지 이 개월 동안은 이 차 공부하면서 법규도 공부 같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가장 어려웠던 공부, 과목도 아까 말했던 것처럼 법규가 가장 어려웠습니다. 법규도 외울 게 너무 많고 범위도 너무 많다 보니까 무작정 암기하고 이해하려고 하니까 진짜 끝도 없어서 그냥 문제부터 풀자 해서 사이트에 씨비티로 되어 있는 문제 푸는 방식이 있어서 그걸로 계속 풀고 틀린 문제는 오답노트 하면서 그렇게 공부를 해나갔던 것 같습니다.
제연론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차 시험 볼 때 예상 문제를 풀어주셨는데 그게 시험장에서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특히 놓치고 있는 부분도 많이 알려주고 몰랐던 부분도 많이 알려주셨습니다. 탑에듀 교육원의 좋은 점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사이트에 문제풀이 씨비티 방식으로 문제 풀 수 있는 점이 굉장한 장점이라고도 생각합니다. 그게 없었으면은 풀었던 거 다 보면서도 이게 알고 있는지 헷갈리게 되고 계속 풀고 시간 낭비하게 됐을 것 같습니다. 이 공부 범위가 많다 보니까 완전히 이해하고 넘어가는 방법보다 일단 진도 나가고 그 다음에 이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는 수 있을 것 같고, 어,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은 지체하지 말고 다음 거 나가고 나중에 다시 돌아와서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